어릴 적 내 별명은 툭하면 운다고 해서 울보, 겁이 많아서 겁쟁이, 뭐 아무튼 별게 다 있었다. 하지만 내가 그중 가장 싫어했던 건 엄마가 날 남기고 간 장소가 골목길이라고 해서 붙여진 골목애였다.
엄마 아빠도 어때요?
이름 한서진, 나이 십칠 세, 여고 재학 중, 가족관계 비어있음. 그렇다. 난 부모가 없다. 하지만 딱히 사는데 지장 없고 신경 쓸 일도 없었다. 무려 얼마 전까지만 해도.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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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다. 분명 엄마다. 언제부턴가 틈틈이 오던 전화. 항상 아무 말도 못하고 끊는다.
자, 오늘 아직 안 온 사람 있나? 네, 김도희 안 왔는데요? 아, 걔는 진짜. 아, 됐다. 반장 인사할게요. 네.
차렷! 선생님께 경례.
안녕하세요. 자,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이어서 나갈 거예요. 자,
그 뒤로 매일 밤마다 엄마에 관련된 꿈을 꾼다.
띈 양이온과 자, 마이너스를 띈 음이온으로 이루어져 있지만,
너 어디 아파?
어? 아니, 괜찮아.
야, 공부하는 거 티내냐?
그래. 지나 잘하지. 오지랖은.
야, 김도희 지금 너 몇 시야? 장난 아니야? 아, 됐고 빨리 가서 자리에 앉아. 너 이따 보자. 네, 다시 이어서 할게요. 자, 이온결합 화합물은 자, 플러스 전하를 띤 양이온과 자, 마이너스를 띈 음이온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화합물 전체로 보면 전기적으로 중성이다를 배웠어요. 그쵸?
쟨 대기업 딸이라도 되나?
자, 오늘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, 여러분. 자, 밥 맛있게 먹고. 자, 김도희는 선생님 따라 나와.
영물에 물어보자.
네.
근데 서진아, 김도희 쟤 너무 막 나가지 않냐?
응? 걔도 걔지만 너도 너다.
그렇지 않아? 딱 봐도 부모도 없어 보이고 맨날 싸우고. 쟤 진짜 시설애 아니야?
그래? 그런가?
응, 이상해. 암튼 우리도 밥 먹으러 가자.
지혜야, 나 아침 먹다가 체한 듯. 먼저 가.
아, 그래? 알겠어. 그럼 나 애들이랑 먼저 먹고 올게.
먹고 와. 말을 왜 저렇게 해? 부모 없는 애들이 어때서. 지는 뭐 얼마나 잘났다고. 누군 부모 있는 줄 아나. 나쁜 년.
반장도 부모님 없어?
뭐라고?
없냐고, 부모.
아, 좆됐다. 무슨 소리야. 네가 잘못 들었겠지.
우리 엄만 작년에 자살했어. 아빠가 술 마시면 항상 때렸거든. 그래서 못 견디고 자살했어.
그걸 왜 나한테 말해?
그래서 말인데 반장, 나 부탁 하나만 하자.
그날이 같은 반이었던 도희와 처음 말을 섞어본 날이었다. 못해!
왜? 너라면 해줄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똑똑해서.
아니, 이건 그거랑 다르잖아.
<laughs> 왜? 나 죽으면 너 내 소문 알아? 여중 때부터 애들 때렸다, 담배도 핀다 하는 소문.
아, 왜 이러는 거야, 나한테.
지금도 보여줄 수 있는데.
아, 씨. 진짜 잘못 걸렸다. 아, 도망쳐? 말어.
너 거슬리는 애 있어?
아, 진짜.
있으면 데려와. 다시는 찍소리 못하게 패줄게.
미친년. 그날부터 도희는 자신의 부탁을 들어달라고 나를 열심히 따라다녔다. 쉬지 않고 끈질기게. 정말 열심히.
야! 장난해?
뭐가?
그걸 지금 말이라고. 나 이제 진짜 못 참아. 그리고 너 부탁 절대 못 들어줘.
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?
아, 하나만 묻자. 왜 하필 나야? 너 뭘 믿고 나한테 이러는 거야?
너라면 괜찮을 것 같아서. 솔직히 너 나랑 비슷하잖아. 가려고? 서진아! 내 부탁 제대로 한번 생각해봐. 어려운 일 아니야.
엄마.
하필이면 그날 꾼 꿈이 제일 싫어하던 날의 꿈이었다. 그날은 엄마 꿈을 꿔서 그런지 아니면 어제의 일로 괜한 동정심이 들어서인지
어디서 몸을 굴리면 저렇게 되냐?
김도희 쟤 졸업은 할 수 있대?
졸업은 개뿔 내가 보기엔 못할 것 같은데.
아, 진짜 역겹다. 난 절대 저런 애랑 엮이지 말아야지.
쟤도 진짜 대단하다. <laughs>
반장, 그렇지 않아?
평소라면 하지도 않았을 짓을
뭐가 그렇게 재밌어?
어?
뒷담하는 거 말이야. 모든 게 재밌고 우습지?
무슨 말이야?
그건 그렇고 지혜 너 내 노트 빌려가지 않았어?
해버리고 말았다.
아, 어.
문득 도희와 내 처지가 닮았다고 생각했던 것 같다.
안 궁금해? 나 왜 이러는지.
별로.
다른 애들은 다 궁금해 죽으려고 하던데. 음, 좋아. 다른 사람들한텐 한 번도 말 안 했는데 너한테만 알려줄게. 때리더라고, 아빠가.
왜? 잘못했어?
그러니까 내 부탁 좀 들어주라.
야, 요즘 서진이 이상하지 않아?
갑자기?
아니, 내가 전에 김도희 싫다 그랬는데 갑자기 싸하게 대하는 거야. 김도희 감싸듯이.
한서진이 김도희를 감쌌다고? 걔네 안 친하잖아.
응.
하긴 반장이 가끔 너무 가식 떠는 게 보여. 그럴 때마다 좀 역겹긴 해.
성적도 좋고 학급 반장 매년 맡고 컨셉 지려.
한서진도 알고 보니까 김도희처럼 어디 정신 나간 애 아니야? <laughs>
니들 되게 재밌는 얘기한다.
어?
왜 그렇게 놀래? 하던 얘기 마저 해.
야, 김도희. 생각난 김에 묻자. 너 한서진이랑 친해?
<laughs> 병신들. 니네 이중적인 것 때문에 한서진도 지겨웠나 보지. 맞잖아. 니들 이상한 거. 그리고 너네나 잘해. 입 함부로 놀리지 말고. 안 해줘도 돼.
어? 뭘?
부탁 말이야. 안 해줘도 된다고. <laughs> 애초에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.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도 안 하던 걸. 왜 그랬는지.
아니, 갑자기 왜?
내가 언제 미리 알려줬었나.
왜 갑자기 그러는데?
그냥 할 일 많은데 붙잡고 뭐 했는지 갑자기 정신이 들더라고. 그럼 나 먼저 가볼게.
그날을 기점으로 도희가 학교를 잘 안 나온다.
서진아, 그동안 답답해서 어떻게 살았어?
뭐가?
그동안 사람들 앞에서 완벽한 사람인 것 마냥 연기하면서 사느냐고 얼마나 답답했냐고.
너 뭔 소리야, 그게?
나 다 봤거든. 너 보육원에서 나와서 등교하는 거.
뭐?
진짜 거기 살아? 너 그럼 학교 다니는 것도 다 우리 돈이겠네?
평생 감추고 싶었던 내 약점이 밝혀져 버렸다.
아, 이제 이해가 간다. 네가 김도희를 그렇게 감싼 이유가. 왜 그렇게 감싸준 거야? 너랑 똑같아서? 동정심 뭐 그런 거야?
말 함부로 하지 마.
왜? 맞잖아.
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!
맞잖아! 둘 다 부모는 거 공통 아니야?
야! 야! 진짜! 네가 뭔데 그딴 식으로 말해!
이날이 내 약점을 맞닥뜨린 순간이었다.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고아라는 말이 나에겐 참 아팠던 것 같다. 어떻게 보면 도희가 나를 닮은 것도 나랑 친해진 것도 다 내 약점 때문이었는데. 도희야, 이제야 너를 좀 이해하겠어.
너 꼴이 왜 그래? 야, 너야말로 누구야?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? 이지혜야?
그럴 줄 아니, 나중에 설명할게. 넌 왜 이러는데? 발은 또 왜 이래? 학교는 왜 안 나왔는데?
못 가게 때렸어.
전화는 아까 못 받아서 다시 했는데 안 받던데?
고장났어.
아, 뭐 되는 게 없어.
서진아, 나 더 이상 살고 싶지가 않아. 내 부탁 기억해?
아니, 난 그런 부탁 몰라. 죽긴 왜 죽어? 살아도 네가 그 사람보다 하루는 더 살아야지.
너 울어? 폰은 왜?
김도희! 김도희 어딨어?
아빠?
도희야, 도망가자.
끝까지 쫓아오진 않을까?
도망가자.
김도희! 김도희 어딨어?
근데 이렇게 꼭 뛰어가야 돼?
영화에서 보면 다 이렇게 뛰던데. <laughs>
다른 곳 가면 넌 뭐 할 거야?
글쎄, 일단 엄마 길 챙겨줄래.
아,
근데 너 학교는 괜찮아?
괜찮아. 어차피 오늘 이지혜 한 대 쳤어.
뭐? <laughs> 네가 이지혜를 쳤다고? 어. 말도 안 돼. 재밌네.